트와이스 일본 데뷔 실시간 라인라이브 중계 컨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하네, 여기서. 우와. 촬영이랑 녹음이 금지야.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아예 여기 그거 하면 안 돼. 집합장소 도쿄타워 정면 현관 앞이래요. 현관이 어디지? 정면 현관? 정면 현관에 집합해서 1번부터 250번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250번부터 500번대 사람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총 500명이 저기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서 줄 서네, 여기서. 여기서 줄을 서네. 여기서 1번부터 몇 번대, 몇 번부터 몇 번대 해가지고 여기서 줄을 세우네요. 네, 트와이스 공연 보러 왔어요? 일본 사람이에요? 아, 타이완. 아, 日本語できますか?できない? 英語大 English. This is Korea live stream. Can you say hello? Hello. Trip? Travel? 아, travel. 아, 여행 오셨다고.
My sister is
아, friend? 아, see you. 아, 동호, 아, friend 트와이스.
My sister.
아, my sister, your sister. 아, sister? 아, sister. 아, 동생이 트와이스 공연을 보러 간다고 하네요. 一人で, 二人で, 트와이스. 그럼 우리 一人で何しますか? 여러분, 혼자서 뭐 하냐고 물어보시네. 잠깐만, 잠깐만. 아, 한국말 괜찮아요? 와, 한국말 괜찮아요. 두 명이서 트와이스 보러 가면 누나는 혼자서 뭐 해요?
뭐해요? 여기서
아, 여기서 누나 혼자서 이렇게?
네네.
티켓 없어요?
있어요.
아, 있어. 티켓 없고. 이동한다, 이동한다. 이동해, 이동해. 50번부터 100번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すいません。チケット持ってますか？ 트와이스の? 아, 一人で来ましたか? 아, 혼자서 오셨다고. 아, 韓国の生放送なんですけど、안녕하세요一言お願いしても大丈夫ですか？韓国に流れるものなんですけど、大丈夫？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 잘한다. 여러분, 한국말 잘해요. 트와이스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트와이스 誰が一番好きですか?
注意です。
쯔위. 아, 쯔위 좋아하신다고. チケットは何番ですか? 몇 번이에요?
아, 440, 여러분, 그 440번 정도라고 하네요. 曲の中で一番好きな曲は何ですか？
ノックノック。
어? 아, ノッノ。 아, ノッノ。ノッノちょっと歌えますか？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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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와, 와. 200번을 400번이라고 대만 연주라고? 천재네. 아, 어딨지? 저 앞에 있는데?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あ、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これと交換しますか？ 296。400と。私、
早い方が前なんですけど。
前の、今すぐ入る、あれなんですけど。インタビューしてもらったので、嬉しくて交換したいなと思って。 <laughs> 아, 그래. 아, 大丈夫ですよ。 그래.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숫자 444인데? 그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예. 숫자 444인데? <laughs> 이거 좀 그렇다. <laughs> 샤샤샤야? 아, 그래요. 多分、ここで待っていたらすぐ、入れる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あ、ここです、ここ。한 친구랑 우리 영어로 티켓 살 거냐고 물어보라. 아이, 티켓 줘야지 그냥. 뭐 이거 합니까? I wanna play the game. I want to play the game. Game. 가위바위보. You win, ticket present. You lose, hug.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여러분, 이거 제가 이기면 일단 hug 한번 받고요. 그 다음에, 인정, 이거 오케이, 인정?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기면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One, one, three? Three? 오케이, 오케이, three. 자. 가위바위보! 한 판 이겼고요. 여러분, 한 판 이겼습니다. 한 판 이겼어요. 좋고요. 자. 예, 카메라 이쪽으로 와야지. 자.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여러분, hug 받도록 하겠습니다. Hug. 오케이, 大丈夫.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안녕. 빨리, 빨리 친구한테 가. 안녕, 고마워요. 안녕. 그래, 좋습니다. 깔끔해요. 트와이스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다 이게 뭐랄까. 楽しんでください. 네. 자, 楽しんでください. 그래요. 안녕. 잘 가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